안녕하세요. 삼 분 예배 장상태 목사입니다. 오늘은 소요리문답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얀 수염을 기르신 하늘 어딘가에 계신 분일까요? 혹은 우리가 잘못하면 항상 혼을 내시는 무서운 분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지켜보시기만 할 뿐 방치하는 분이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크게 세 가지로 소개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이십니다. 영적인 존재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고 절대적인 신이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변함이 없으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지혜와 능력과 거룩과 공의와 선하심과 진실하심을 베푸시는 은혜로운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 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을까요? 만약에 눈에 보인다면 하나님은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곳에만 계셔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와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영으로 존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태아가 어머니를 볼 수는 없지만 어머니와 항상 함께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기는 언제 어디서나 어머니의 보호와 사랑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거룩과 공의와 선하심과 진실하심은 사람과 달리 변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시죠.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높여드립시다. 소요리문답 사문입니다. 제가 질문할 테니 여러분께서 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분의 존재와 지혜와 능력과 거룩과 공의와 선하심과 진실하심은 무한하며 영원하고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동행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이 지혜와 능력과 거룩과 공의와 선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다스려 가실 것을 믿고 찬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소요리문답 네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